사무엘상 19장 사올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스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이르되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비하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서 숨어있으라. 내가 나아가서 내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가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가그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향한 일은 심의 선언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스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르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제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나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사하되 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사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의 사울에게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선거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가다가 블레사람과 싸워 그들을 크게 처리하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르시는영령의 사울에게 접하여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때 사울이 참 단창으로 다윗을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이 앞을 피하고 사울이 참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에사울이 점령들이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니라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할. 파리한지 다윗의 안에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 미갈이 다윗을 처음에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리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조털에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실고 우복으로 그를 덮었더니 사울이 정령을 보내어 다오, 다윗을 자구의 함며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이니라 사울이 또 점령한 분하여 다윗을 보내라 하며 그 이르되 그를 침상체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정령들이 들어 가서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 털이 엮인 것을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다적을 너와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내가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하라 어찌하여 나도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하니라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 라마로 가서 사울에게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삼엘이 니옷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의 라마 나욧에 있었더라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더니 그들이 자지자 무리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의 수령으로쓴것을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이 마음에 그들이도 예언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내더니 그들도 예언했음으로 을 사울이 네번세 번째 다시 전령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주착하여 물을 주되 사무엘이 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요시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요세인 드로카르니 하나님이 영이 그대에게 이마이니 그가 라마 나요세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어 사무엘에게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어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니라 하니라 2 0장 다윗이 나마다 이곳에 도망가요. 요나단에서 이르되 내가 무엇을 했으며 내 죄악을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니 내 아버지께 어찌하여 이 일을 내게 숨기리오 그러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게 은혜받은 줄내 아버지께 밝히고 밝히 알고 스스로 이기 이르기를 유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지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하니다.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신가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라 유나단이 다윗이 르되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르리라 다윗이 유나단에게 이르되 내일 초하루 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바라볼 때 셋째 날 저녁까지 드레스 숨게 하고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날를 대하여 자세히 거든그때 너를 말하들를 다윗이 자기 성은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즉관청하였으우며그 이는 온가족이 위하여 거기서 매 년째를 드리게 되니라 하니라 그의 말을 좋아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그 만일 너하면 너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 알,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영우와 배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가 죄악이 있으면 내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날, 나를 내 아버지께 데려라 이유가 무엇이냐 하리라 유나단이르되 이 일을 결코 내기 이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치려 확실히 결심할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옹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가서 두사람이 들로 가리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망하시거니와 내가 만이 내일이나 모레 이맘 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내 다윗에게 대한 의향을 선하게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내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내게 알려주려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영화당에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동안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 나를 죽지 않게 할 뿐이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을 지에서다 끌어버리신 때도 너는 내인장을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의 사랑같이 그를 사랑하며 있다라 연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 초월인즉내 자리 자리가 빈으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모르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 내려가서 그 일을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관약을 소개함이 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가증지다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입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가고는 너는 들어오지, 더러우지, 들어오지니 여호와께서 회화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이 내가 표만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에게 이우기를 보라, 화살이 내 앞쪽에 있, 있다 하고는 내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으니라. 너와 내가 만일 이래 대하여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심이라 하니라. 다시 들어 들의 충분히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벽 자리에 앉아있고 연화당에 서 있고 아부 넬은 사울 곁에 앉아있고 다윗은 자리를 비웠더라.그러나 그날에 사울이 아무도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 부정한가보다 정령이 부정한가보다 하였습니다라.이튿날 곧 그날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에 여전히 비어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연화당에 묻되 이 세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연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다윗에게 베들레헴에서 가기로 간청하여 이르되 건하 건데 나에게 가라 하라 우리 가족이 그성호으로 제사를 제할, 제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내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라 내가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니 사울이 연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폐양무도한 계집이 소생하니 내가 이세의 아들을 택한 것은 내 수치와 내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 때문에 어찌 알지 못하느냐 이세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내, 너와 내 아내가 내 나라가 든든하지 서지 못하느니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덜, 끌어오라 그것은 죽어야 할지리라 한지라 명하다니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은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다니까사오이 요나단이 단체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놓아야 축터에 떠나려고 그 달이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 다윗을 역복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러나가서 아이들에게 이를내 달려가서 내 손은 화살을 찾으라 하고 그 아이를 달려갈 때 요나단이 화살을 그 위로 지나가게 손이라 아이가 손하단이 손화살에 있는 곳즉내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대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달려들하여 요나단 아이의 화살을 주어 가지고 주인에게 돌아왔으며 그 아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나이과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은 가지고 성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감에 다윗이 곧바이 앞점 쪽으로 일어나서 땅을 엎드려 세번절한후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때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일어나더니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이 가라 우리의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니라 하여 나니 다윗이 일어났 하고 요나단은 창옥으로 들어가리라. 2 1장 다윗이 로벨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아히멜렉이 떨느 다윗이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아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가 명령하는 이거 아무 것도 사는 것이지 말라 하신. 내가 너희 성령들이 이루하리라한 것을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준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하니 재상이 다윗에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손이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성령 여인을 여자를 갈까이만 하지 아니한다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재상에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일 동안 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떠난 길을 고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이 그릇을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이 그릇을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며 제사장이 그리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룩, 거기는 전설방이 곧 여호와의 앞에서 물려낸 떡밥에 없었더라. 그 떡은 더운 떡을 들이는 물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 뒤에 사월이 신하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먹는. 로 있었는데 그 도액이라는 이름으로 에돔 사람인 사울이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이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이 수중에 창칼이 없으니까 왕의 일이 급한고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은 블레셋 사람이 골리앗의 칼이 골짜기에 쌓여 내버 뒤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이스인데 그 같이 것이 또 없나이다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이사 사울을 두려하여 일어나 도망가여 가도왕 아기스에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이스야 아니니까 아무리 춤추며 이 사람의 뇌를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이은 만만이도다 하니 아니하니까 한지라 다윗이 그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가, 아기스를 심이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을 보여 바람용 미친 체하고 제, 대문짝에 구적거리며 침을 수임에 흐림에 아기스가 그의 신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 부족하여 너희가 이자를 대들다가 내 앞에서 미친 것을 하지 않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리라. 아멘.